주요 단신입니다. 한국과 미국 교계 지도자, 정치 인사, 평신도 등 오백여 명이 한반도 평화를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 일 뉴욕에서 열린 한미 지도자 기도회에서 말씀을 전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복음 통일과 한미동맹을 위해 양국 지도자들이 기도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기아대책, 월드비전과 업무협약을 맺고 사역 영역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한교총은 단체 내 위원회 설립을 자제하고 교계의 전문성을 갖춘 기구들과 협력해 전문사역을 전개해 나갈 예정입니다. 좋은교사운동이 내달 칠 일부터 십 일까지 천안 백석대에서 이천십팔 기독교사 대회를 엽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는 기독교사 대회는 교사들이 학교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을 논의하는 시간으로 꾸며집니다. 회복적 생활교육, 학원 복음화 등 다양한 강의도 진행됩니다. 예장합동총회가 전국교회 활성화를 위해 개발한 전도용 모바일 어플을 정식으로 선보입니다. 합동총회는 전도용 어플을 통해 새신자 관리와 미출석 성도 관리, 에스엔에스로 전도용 선물 보내기 등 다양한 전도 활동을 펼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전도용 어플 런칭식은 십구 일 합동총회 회관에서 열립니다.